정치인은 인간성의 가장 나쁜 본성에서 생겨난다. 모든 정치인은 불촉 천민들이다. 그렇지 않을 수가 없다. 인간의 마음은 열등의식을 느낄 때마다 남보다 우월해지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 반대쪽이 태어나는 것이다. 추하다고 느끼는 순간 그대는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한다. 아름답다면 굳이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 추한 여자를 보면 정치인들의 본성을 이해할 수 있다. 추한 여자는 언제나 자신의 추한 면을 감추려고 늘 아름다워지려고 노력한다. 적어도 화장품으로, 옷으로, 장신구로 추함을 가리려고 한다. 어떻게든 못생긴 면을 가리고 그것으로부터 달아나기 위해 반대의 것을 만들어야 한다. 진정으로 아름다운 여인은 걱정하지 않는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의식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의식하지 않는 아름다움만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다. 의식하는 순간 추해진다. 자신이 열등하다고 느낄 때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그래서 그들이 자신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느낄 때 그대는 무엇을 하는가? 에고가 상처 입는다. 그대는 열등한 것이다. 그대는 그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래서 자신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속이게 된다. 어떻게 속이는가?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정신병자가 되는 길이다. 그대는 자신이 알렉산더라고 히틀러라고 선언할 수 있다. 그러면 쉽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그것에 의해 고통받지 않으니까. 전 세계의 정신병원에 가보라. 그곳에서 그대는 역사상의 위대한 인물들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인도 수상 네루가 살아있을 때 적어도 인도에서 열 명이 넘은 사람들이 자기가 네루라고 믿었다. 한 번은 네루 수상이 새로 지은 병동의 낙성식을 하기 위해 한 정신병원에 갔었다. 정신병원 원장은 그가 몇 명의 환자를 퇴원시켜 주도록 자리를 마련했다. 그들은 나란히 서 있었다. 그들은 이제 건강하고 아주 정상적이었다. 첫 번째 사람이 네루에게 소개되었다. 그래서 네루 또한 이제는 정상인이 된 그 미친 사람에게 자기를 소개했다. 자신은 인도의 수상 판디트 자와할랄 네루라고. 그러자 그 미친 사람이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걱정하지 말라. 한 삼 년만 이곳에 있으면 당신도 나처럼 정상인으로 돌아올 것이다. 삼 년 전 내가 처음으로 이 정신병원에 왔을 때는 나 역시 인도의 수상 판디트 자와할랄 네루였다. 하지만 이곳에서 온전히 치료되었다. 그러니 걱정할 것 없다. 하나의 길은 정신병자가 되는 길이다. 자신이 갑자기 우월한 가장 위대한 인간이라고 선언하는 것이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길은 정치인이 되는 길이다. 정신병자가 되거나 정치인이 되라. 정치를 통해서는 갑자기 선언할 수가 없다. 다만 서서히 자신이 진짜 수상이거나 대통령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다. 그것은 아주 멀리 우회해서 가는 길이다.
미치는 일은 중요한 인물이 되는 지름길이고 정치는 우회로다. 그러나 둘 다 같은 목적지에 이르기 위한 것이다. 세계가 온전하고 정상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이 두 유형의 사람들, 미친 사람과 정치인들이 다 치료되어야 한다. 둘 다 병들어 있긴 마찬가지다. 한 사람은 멀리 돌아가는 길을 택한 것이고 한 사람은 지름길을 택한 것일 뿐이다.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라. 미친 사람이 정치인보다는 덜 해롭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우월함을 주장할 뿐이기 때문이다. 그는 그것을 증명하려고 남을 괴롭히지 않는다. 그러나 정치인은 그것을 증명하려고 애를 쓴다. 그리고 그 증명의 대가는 매우 크다. 히틀러는 무엇을 증명하려고 했는가? 그것은 그가 가장 우월한 지구의 아리안족이라는 것이었다. 만일 그가 정신병자가 되었고 지름길을 택했다면 세상은 훨씬 더 좋았을 것이다. 그러면 이 차 세계대전은 없었을 것이다. 정치인들은 더욱 위험하다. 왜냐하면 그들은 증거를 갖고 있는 정신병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들 속에 있는 열등감을 숨기기 위해 노력하고 목표에 도달하고 그것을 성취시키는 정신병자들이다.